생그린 완두콩 심는 우리 어머님과 서방님, 대표님 예쁘게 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도 이쁜데요? 그죠?
씨앗은 다 이게 저기
소독을 해와서 요즘엔 종자 어디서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 또 바람이 꽤 많이 불죠? 잘하셨어요. 아이고, 덥다.
나무를 하든지 몰라든지 하여튼 섭을 해야 돼.
저거 고추대 높은 거 2m 고추대 가운데다도 하고 사선으로도 하고 타고 올라가게. 그걸 섭이라고 해요. 한복판에 가운데다 쫙 하고 양쪽으로 올라타게 하라는 얘기야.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올해 그냥 쌈채소랑 우리 어머님이랑 감자랑 옥수수랑 아주 맛있게 잘해 먹겠네. 그죠? 잘하셨어요. 따봉입니다. 어유, 쌈채소.
원래 수압으로 이걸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
예. 예. 예.
이렇게.
올리기.
이거 이렇게 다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계로 해야 된다. 그 어느 세월에 이걸 다 해.
아, 구멍에다가는 많이 붓지 말고 그냥 이렇게 풀어놓으라고.
살짝만. 살짝, 살짝.
그리고 바람을 쐬고 훌럭거리지 않고 구멍을 막 그러면 또 나중에 구멍을 뚫어야 되거든?
네.
나올 입장에서 구멍을 뚫어야지.
그럼 삽으로 해봐. 삽으로 하.
이렇게 살짝 살짝 그냥 풀어놔.
삽으로 쇽쇽쇽쇽 올려. 삽으로 하기보다 저걸로 쇽쇽쇽쇽 올려 치려는 건가? 너무 많이 하지 마라. 그렇게. 오케이. Good. 잘하고. 네.
완두콩? 울타리콩? 어머님 심으셔. 어머님이 심고 나중에 저기 한 다음에 거기 뒤에다 다 심어갖고 그때 좀 한 주먹 밥에 넣어 먹게 주면 되지 뭐. 우리 이제 심을 데 없어. 여기다 심어야, 어머님이 심으시면 돼. 또 있어요? 많이 심으셔. 많이 심어서 내년에 많이 해잡숴. 아이고.